안녕하십니까. 토토왕TV입니다. 자, 야구 토토 승1패 30회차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0회차의 발매 마감일시는 6월 4일 화요일 18시 20분이 되겠습니다. 한국 야구랑 미국 야구랑. 자, 1번 경기 2월 금액 있습니다. 2월 금액 1억 2,912만 6,750원 이렇게 2월 금액 있고요. 자, 1번 경기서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경기는 LG와 이렇게 키움의 경기, 이믿음과 헤이수스의 선발 대결이 되겠습니다. 불펜 경쟁력은 LG가 좀 더 있지만 선발 매치업은 키움이 앞서고 있고, 팀은 LG가 더 센 것이 뭐 이건 기정사실이고, 자, 그러면 선발 경쟁력으로 얼마만큼 이제 키움이 경쟁력을 보여줄 수 있겠는가? 자, 요것인데 일단 역배당권에 있는 이변의 자리이기 때문에 요거는 한번 노려보고 싶다. 그리고 여기까지 커버를 치고 들어가는 요런 마킹 정도 요렇게 한번 정리를 해 보도록 하겠고요. 다음에 2번 경기는 쓱이고 삼성의 경기가 되겠습니다. 송영진과 이승현의 선발 대결이 되겠는데, 쓱 쪽에 최근에 흐름이 잡혔지요. 예, 이 쓱은 최근에 이제 연승을 달리고 있는데 연패 끊고 연승으로 가고 있는 그런 중인데, 연승이 길어지지도 않고 연패가 길어지지도 않을 이제 그런 팀인데, 근데 이제 요 근래 마디에서는 좀 연패가 길어졌고 또 연승이 좀 나오고 있고 좀 요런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어차피 얘 쓱을 보려면은 장타를 보는 거지 않습니까? 결국엔 이 홈런을 보는 팀이 이제 SSG인데, 그러다 보니까 그러니까 투수력, 수비력, 특히 이제 야구 선수 투수력, 자, 여기에서 거기에서는 좀 더 길게 흐름이 나올 수가 있죠. 그러니까 이제 투수가 좋은 팀이 훨씬 더 많이 이기고 훨씬 더 길게 연승하고 우승까지 가고 하는 그 스포츠가, 그 종목이 바로 야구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이 타격을 가지고서 승부를 보는 데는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지요. 5경기라고 하면 5경기에서 투수력이 좋은 팀은 4연승, 5연승 이렇게 할 수 있지만, 이 타격으로 이겨야 하는 팀이 5경기 다 잘 때리고 5경기 다 막 홈런쇼를 하고 뭐 이럴 수는 없는 건 이지 않습니까?
근데 그동안에 쓱이 워낙 연패를 당하면서 좀 굶어놓은 것이 있기 때문에, 특히 이 홈런 쪽에서 좀 많이 굶어놓은 게 있기 때문에 그것들이 이제 한 대 터지면서 요즘에 지금 연승까지 나오고 있는 것인데, 뭐 최정 같은 경우에는 뭐 네 경기에서 홈런 4개 치고 막 이렇게 몰아치기가 지금 나오고 있고 그런 중입니다. 한마디 정도 요번 주중 시리즈까지는 이 쓱의 방망이를 보고 갈 수 있는 그 정도 흐름이 요번 주중 시리즈까지는 한번 이어질 수 있지 않겠는가. 흐름의 끝을 거기까지 한번 한마디를 거기까지 한번 이렇게 쭉 끌고 가 본다라고 보고, 송영진과 이승현의 선발 매치업이니까 충분히 서로 같이 때려볼 수 있는 상대 투수다라고 봤을 때 결국 방망이를 보고 가는 관점에서는 쓱 쪽의 장타를 보고 가는 요 노림이 좀 더 유효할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관점. 네, 이렇게 쓱 쪽으로 한번 방향을 잡고 들어가 보고, 그 다음에 3번 경기는 NC고 두산의 경기. 하트랑 최준호의 선발 매치업. 선발 비교에서 확실한 우위점을 쥐고 있는 NC 쪽에 각도를 잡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생각보다 하트는 생각보다 더 강하게 던져주고 있는 이런 투수, 실력이 분명히 실력이 있는, 그리고 어느 정도 검증이 됐고, 그 다음에 4번 경기 KT고 한화입니다. 한화가 이제 사령탑을 교체하고 김경문 감독이 새로 들어왔는데, 김경문 감독이 모든 것을 다 해결해 줄 수 있는 그런 마법사가 될 수는 없다. 저는 이제 그렇게 보는 관점입니다. 한화 쪽에서 좀 성적이 나려면은 좀 더 좀 뭐랄까요, 좀 시간도 필요하고 좀 더 그 체질 개선이 아주 좀 덜 된 이러한 모습. 분명히 제가 봤을 때는 최원호 감독 쪽에서 기대 이하의 야구를 했던 것은 뭐 분명히 좀 있다라고 보고, 이제 그보다는 더 나을 것이다라고 보고는 있는데, 하루아침에 이제 김경문 감독이 왔다, 이제부터 뒤집어진다, 그런 그 흐름을 보이지는 않을 것이다. 좀 이렇게 보고 있는 각도이고요. 이 한화 팬들 내에서도 좀 반신반의한 것 같아요. 환영한다, 반대다, 뭐 이렇게 김경문 감독에 대해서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 그 팬들의 의견도 반반 분분한 것 같은데, 저 역시도 뭐 그렇게 확 와닿는 뭐 그런 감독 선임은 아니다. 뭐 저는 뭐 개인적으로 좀 그렇게 좀 보는 각도가 좀 있기는 하고요. 예. 선발 매치업 여기가 벤자민과 황준서 선발 매치업인데 벤자민이 복귀를 했습니다. 벤자민이 이 부위가 자기가 불편함을 호소했던 통증을 호소했던 부위가 너무 좋지 못한 팔꿈치 그쪽이라서 치명적이죠. 이 엘보우 쪽에 부상이 오면은 치명적인데, 근데 다행히 이후에 정밀 검진을 받아본 결과 뭐 심각한 부상은 아니다라고 밝혀졌고, 이후에 다시 좀 휴식도 취하고 관리도 받고 하면서 시간을 가졌고, 이제는 트라우마도 다 극복한 상태 속에서 이제 복귀전에 들어가는 벤자민 승부 KT입니다. 벤자민 직구 위력 있고요. 그리고 슬라이더의 각도 뭐 상당하지요. 뭐 저는 정상적인 자기 볼 던져줄 수 있을 것이라고 보고, 그다음에 5번 경기는 기아, 그 다음에 롯데의 경기, 임기영과 윌커슨의 선발 대결입니다. 임기영, 여기 벤자민 복귀, 여기 임기영 복귀. 임기영은 이제 직전에 한번 이제 복귀 전 불펜 등판으로서 복귀 전 한번 가졌고, 거기서 이제 호투하고 다시 이제 선발로 올라오고, 뭐 이의리가 빠지고, 그러니까 직전에 불펜에서 등판한 그 경기가 이의리가 이제 등판했던 그 경기였었는데, 그 경기 이후에 이의리가 이제 팔꿈치 이제 수술로 가게 되면서 시즌 아웃 됐고, 이제 그러면서 이제 임기영이 요번 경기에서 이제 선발 기회를 얻게 된 것. 윌커슨이고요. 선발 비교에서는 윌커슨이 좀 더 낫다라고 보는데, 그렇다고 해서 저는 윌커슨을 뭐 절대적으로 보지는 않고, 그리고 임기영의 호투 가능성도 전 열어두고 보고, 그리고 무엇보다 기아의 방망이가 워낙 세기 때문에 여기에서 충분히, 그러면 결과적으로 이렇게 뭐 계산을 한번 해보면 윌커슨의 공을 기아 타선이 때려주고 임기영이 한 4회, 5회, 한 5회까지 가져오면 thank you고요. 그 정도 버텨주고, 그러면은 기아 쪽에서 개가를 한번 해볼 수 있지 않겠는가. 이렇게 보는 관점, 뭐 충분히 가능한 시나리오이다 라고 봅니다. 그래서 기아 사이드로, 어차피 기아는 한번 터지기 시작하면은 무섭게 터지는 팀이기 때문에 뭐 여기도 배제하고 이쪽으로 한 방으로 가고, 자, 여기까지가 KBO 경기이고요. 다음에 메이저리그 경기로 가서 계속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계속 뭐 쉼 없이 계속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6번 경기서부터 피츠버그 다저스, 존스, 자레드 존슨과 글라스나우의 대결입니다. 이 글라스나우 센 거는 뭐 세상 다 아는 거고, 그리고 이 자레드 존슨도 굉장히 센 투수, 지금 센세이션을 일으키고 있는 그런 신예 투수인데 뭐 대성 기대치가 보이는 그런 유망주입니다. 그렇다라면은 그쪽을 본다라면, 그쪽을 보는 시각을 가지고 있다라 그러면은 전 여기다 올커버 써도 아깝지 않다. 이쪽에 워낙 one side하게 지금 팔리고 있기 때문에 올커버 써도 여기는 이런 이변의 자리를, 대이변의 자리를 보고 갈 수 있는 노림이 같이 들어가 있다라 그러면 충분히 해볼 수 있는 올커버 쳐놓고 일단 금을 던져놓고 어떤 것이 올라오는가 보자, 뭐 이렇게 할 수 있는, 당연히 이제 이렇게 되면 이제 피츠버그 쪽으로 한번 보게 되겠고요. 응원을 하게 되겠고, 7번 경기 마이애미, 그 다음에 템파입니다. 플로리다의 두 팀 라이벌전이 되겠습니다. 루자르도랑 페피엇의 <clears throat> 선발 대결이 되겠는데, 페피엇 저는 세게 보고요. 여기 잠재력, 저는 무한한 잠재력의 소유자라고 보고, 여기가 페피엇이 한국을 되게 좋아합니다. 한식 애호가이기도 하고, 그리고 되게 자기 관리도 잘하는, 일찍 결혼을 해서 이 안정, 가정의 안정도 일찍 찾아놓고, 이 글라스나우가, 여기가 지금 글라스나우가 나오고 여기가 페피엇이 나오는데, 요렇게 둘이 바꾼 거죠. 템파에서 다저스로 글라스나우가 가고, 그리고 다저스에서 페피엇이 템파로 온, 요런 트레이드가 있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글라스나우랑 마트레이드 카드로 쓸 수 있을 정도로 페피엇에 대한 이 잠재적 가치, 뭐 이게 굉장히 이제 크다. 시장에서도 그렇게 평가하고 있다라고 보시면은 되겠고, 구속도 있고요. 한 95마일 내외, 회전수도 괜찮고 무브먼트도 좋고, 예, 괜찮다. 특히 이 브레이킹 볼과 직구와 변화구를 던짐에 있어서 폼과 팔각도 뭐 이런 것들이 뭐 거의 티나지 않게 나오는, 요거는 뭐 굉장히 큰 장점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페피엇이 다저스에 있을 때는 5선발 경쟁을 했었는데, 그때 이제 5선발 경쟁 상대가 그로브 정도 뭐 이렇게 됐었는데, 이제 템파로 오면서 더 많은 기회를 본인도 얻게 됐고, 좀 이제 뭔가 좀 쭉 한번 뽑아내줄 때가 됐다. 이 잠재력이 좀 나올 때가 됐다라고 보면서 루자르도도 굉장히 잘 던지고 있는 최근에 구위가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 같이 받치고 들어가면서 예, 투마킹 구도로. 다음에 8번 경기는 필라델피아, 다음에 밀워키입니다. 산체스랑 레아의 선발 매치업이 예고가 되어져 있고, 팀으로 보면 일단 먼저 필라델피아의 방망이가 먼저 보이고, 그런데 이 밀워키가요, 최근에 원래 그렇게 밀워키가 강한 공격력, 강한 빠따로 어필하는 팀은 아닌데 최근의 공격력은 대단합니다. 최근 5경기 이렇게 평균 팀 타율 뽑아보면은 3할 3푼 3리 막 이렇게 나오는 굉장한 지금 타격 페이스를 보여주고 있는데, 그렇더라면은 양빵 갈라치기 여기까지도 한번 노려볼만 하겠다. 이렇게 보여지고, 다음 9번 경기는 텍사스, 그다음에 디트로이트, 더닝과 플레허티가 지금 각각 내정이 되어져 있는데 플레허티의 저평가를 봅니다. 예, 플레허티는 훨씬 더 보여줄 수 있는 그런 히든 카드 성격의 플레어티라고 볼 수가 있겠고, 10번 경기는 휴스턴이고 상대는 세인트루이스, 아리게티, 다음에 펠런트, 이렇게 선발 매치업이 지금 짜여져 있는데요. 지금 여기도 저는 이렇게 한번 양빵 갈라치기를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렇게 지금 보고 있는데, 예, 이렇게 보고 있는데, 지난 회차에서요, 29회차, 승 1패 29회차, 이건 30회차니까 그래서 1에 해당하는 승부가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1. 그게 6경기에 걸쳐서 이 1에 해당하는 결과가 나왔는데, 상대적으로 이번 회차에서는 그 1에 대한 노림수, 무 1에 대한 노림수를 좀 상대적으로 좀 덜 보고 싶은 뭐 좀 요런 그런 것도 좀 있고요. 아리게티, 양호한 모습, 구위가 괜찮습니다. 여기 펠런트도 마찬가지예요. 불펜에 있다가 이제 선발로 넘어왔고, 직전 등판에서 이제 6이닝 던지면서 3피안타의 무실점, 그건 이제 신시내티전에서 등판했던 것이었는데, 그 정도 모습이면 경쟁력이 있다. 자, 그러면서 양쪽의 선발 기대치 다 가지고 가면서 여기 1은 배제하고 한번 본다. 양빵 갈라치기. 11번 경기는 콜로라도 이고 신시내티 경기, 블레이크랑 몬타스의 대결이 되겠는데, 콜로라도에 대한 노림수는 역시 쿠어스필드에서 가능하다.
콜로라도가 원정에서는 2할대 승률입니다. 그런데 그리고 이제 순위는 이렇게 바닥인데 지구 꼴찌인데 그래도 홈에서는요. 몇 번만 더 이기면 5할 승률까지 볼 수 있을 정도, 그 정도의 승률. 홈에서는 되지요. 승부가 되는 콜로라도. 이게 뭐 올해뿐만 아니라 계속 지난해, 지지난해 뭐 다 항상 콜로라도가 못해도 홈에서는 잘해왔다. 올해도 마찬가지. 예, 콜로라도의 노림수를 찾으려면은 쿠어스필드에서 찾아야 된다. 12번 경기는 에인절스 그리고 샌디에고입니다. 아라에즈가 샌디에고로 넘어와서 넘어올 때 타격순위 4위권, 4, 5위권에서 넘어왔거든요. 마이애미에서 막 넘어올 때. 근데 그 이후로 아라에즈가 더 불방망이를 휘두르면서 지금은 지금 선두, 타격 선두에 올라 있는 상태입니다. 예, 그거 보고요. 그거 보고 그리고 에인절스 산도발이 지금 나올 것 같은데 산도발은 좀 다크호스로 지금 좀 집중 관리를 좀 하고 있는 피처라서 거기에 대한 이변의 여지를 좀 같이 좀 열어놓고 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결과적으로 마킹을 그려나가다 보니 이렇게 갈라치기가 됐고, 그 다음에 13번 경기는 오클랜드이고 시애틀입니다. 여기 커비가 등판을 합니다. 커비가 최근 3경기 등판 연속 무승에 그치고 있습니다. 한 번의 no decision, 그 다음에 두 번의 패전. 커비가 그 정도 최근에 결과가 나오고 있으면 그거면 뭐 충분히 받을 조정 다 받은 겁니다. 예, 커비 정도 사이즈를 감안하면 그 정도면은 이젠 눌림은 다 당했다. 앞으로 다시 승수 쌓기가 나올 것이다. 다음에 마지막 14번 경기 애리조나 이고 샌프란시스코입니다. 여기 해리슨. 예, 이 해리슨은 앞으로 좀 눈여겨 봐야 될 그러한 피처, 꾸준하게 앞으로도 꾸준하게 이번 시즌뿐만 아니라 다음 시즌 또 앞으로도 계속 꾸준하게 볼만한 가치가 있는 카일 해리슨이라고 보시면 돼요. 2020년도 드래프트 3순위로 들어왔는데 3순위로 들어왔음에도 불구하고 이후에 이 MLB.com에서 오피셜 그 유망주 팀 내 유망주 순위 정했을 때 유망주 1위로 꼽혔던 선수이기도 하고요. 굉장히 그 멘탈이 강하고 승부기가 강합니다. 그러면서 배짱도 두둑해서 하이볼 강한 구속의 직구를 가지고 있는 것을 바탕으로 해서 자기의 그 강인한 멘탈과 승부기를 활용한 하이볼 승부 굉장히 잘해주고 있고, 이 릴리즈, 익스텐션 요것도 굉장히 좋은 그런 투수. 저는 가능성이 앞으로 대성 가능성이 있는 그러한 투수. 카일 해리슨 요 친구는 눈여겨보고, 여기가 이제 올스턴 신인이 나오거든요. 요번 선발 매치업도 재미있고, 샌프란시스코가 지금 선발진이 거의 로테이션이 제대로 돌아가지 못할 정도로 그 선발 부상으로 인한 전력 누수가 심한데, 해리슨 정도 나오는 승부는 좀 잡아줘야 된다. 그거 아니면은 계속 이 불펜데이만 보고 갈 수도 없는 일이고. 자, 여기까지 해서 14번 경기 모두 살펴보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예, 모두 행운이 함께 하시길 기원하면서, 예, 행운을 부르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토토왕TV 멤버십, 슈퍼땡스에 대해서도 많은 관심과 후원 부탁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